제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저는 어제 트럼프 국회 연설 중 어떤 좋지 않은 commotion, 동요나 시끄러운 일이 생긴다고 느껴졌고 그래서 미국에 사시는 이분께 기도까지 부탁드렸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연설을 시청하기 시작했는데 이분이 자신의 지팡이를 허공에 휘두르며 소리를 질러 몇 차례 연설이 중단되고 결국 이분은 강제로 국회에서 퇴장당했습니다.
The chair now directs the sergeant at arms to restore order. Remove this gentleman from the chamber.
이분은 텍사스주의 어느 가난한 지역구의 알 그린이라는 하원의원이었습니다. 왜 난동을 피웠는지 물어보자 이분은 우리 지역구 사람들은 가난합니다.
President said he had a mandate.
그래서 연방정부 의료보험이 없으면 아무런 의료 혜택도 받지 못합니다.
And I was making it clear to the president that he has no mandate to cut Medicaid.
그런데 트럼프는 자신이 명을 받들어 연방정부 의료보험을 삭감하겠다고 합니다.
I have people who are very fearful. These are poor people, and they have only Medicaid in their lives when it comes to their health care.
도대체 트럼프는 누구의 명을 받았다는 말입니까? 나는 그에게 아무도 그런 명을 내린 적이 없다 말한 것입니다.
And I want him to know that his budget calls for deep cuts in Medicaid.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저도 트럼프를 지지하는 개신교분들에게 묻습니다. 본인 스스로 가장 취약한 계층의 사람으로 태어나셔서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약자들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신 분께서 트럼프에게 의료보험을 삭감해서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분들이 병원도 찾지 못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그러고도 당신들이 하느님을, 예수님을 안다 자처하십니까? 아니요. 여러분들은 그분을 알지 못합니다. 이 세상이 끝날 때 그분께서도 여러분들을 알지 못한다 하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많은 사람이 나를 보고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 나는 분명히 그들에게 악한 일을 일삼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할 것이다.